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찐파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개자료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자이 하버뷰 일단지 아파트 48평형 경매 물건으로 인천 지방 법원 사건번호 2024타경 5 4 1 8 1 6번의 물건번호 1번입니다. 감재가는 11억 6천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12억 1,500만원 대지권 16평에 전용면적 3 7평형 분양면적은 48평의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70%가격인 2차 체제가는 8억 1,200만원이며 입찰 보증금 8,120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4월 9일에 진행되니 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연수구 송도동 송도자이하읍의 1단지 아파트 경매물건은 인천 지하철 1호선 센트럴파크역 680m로 섀도익 송도 국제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서 물건현황입니다. 송도 아파트 경매를 진행 중인 연수구 송도동 송도 자이 하브일 1단지 아파트는 1 0 2동 12층으로 대지권 16.16평형에 전용 면적 37평형, 분양 면적은 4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 0입4년 7월 기준으로 11억 6천만 원이며 이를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8억 1,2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5년 4월 9일에 2차 입찰이 진행됩니다. 이보증금 최저가의 10%인 8,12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송도자이 하부빌 1단지 아파트 48평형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2억 1,500만 원, 하이 평가는 11억 4천만 원, 상위 평가는 12억 6,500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5억 9천만 원에서 6억 7 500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메가무권현황을 살펴보면 GS건설이 시공하여 2011년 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8개동에 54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배 주차대수는 2.1대이며, 경매문건은 최고층 41층 중 12층, 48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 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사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4월 2일에 설정된 i m 뱅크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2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6억 8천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묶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체 관계 없이 소유자 종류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야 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도 아파트 입찰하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천, 연수구, 송도, 자이, 하버비, 일단지 아파트 48평형은 최근 매매내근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평형 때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도, 자이, 하버비, 일단지 아파트 48평형 매물효가는 백이동 남서향 저층이 1 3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미 수급회나 그리고 송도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잘 살펴서 투자 목적부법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6%, 매각률 47%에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송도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 활동 후 권리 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호서로 입찰 타이밍과 함재인 입찰 갈대를 추가 안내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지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감금명세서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반의 개인의견을 면책적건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 자이 하브브 1단지 아파트 48평형 경매물건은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치판에 소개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